내려가. 넘어졌어. 와, 골 따라 길이 없어서 골 따라 그냥 일단 내려가는 거야. 덕동계곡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와, 소나무가 골 따라 내려가니까 소나무가 와, 양쪽으로 촥 푸른색이 돋으니까 너무 예뻐. 와, 아무도 안 다니는 멧돼지만의 길 <laughs> 우리가 가는 거예요. 멧돼지 안녕. 멧돼지 안녕. 멧돼지 안녕. 힘들어? 힘들어? <laughs> 와, 멋있는데?
멧돼지야 어디 갔니?
이 머루나무라고? 머루나무를 그러면은 일부러 캔 거야? 오, 멋있다. 아, 머루나무가 소나무야? 소나무를 타고 올라간 거구나. 오, 그니까 요걸 타고 올라갔나 보다. 요거를?
여보, 이게 봐봐. 힘 돋는 어떻게 직선으로 저 위에까지 치고 올라갔을까, 이게?
어디?
이게, 와, 어떻게 이렇게,
아, 직선으로?
이거 어떻게 올라가, 짐도 없는 게?
그러니까 공중에 떠 있다.
나무도 안 타고. 그니까, 와.
공중에 떠가지고.
저까지 쫙 올라와서 저 산을 또 자꾸 나무 위에까지.
그럼 머루가 위에 달려 있는 거야?
머리 밑에 달리고 위에 달리고 다 달리지.
밑에 달려?
그치? 밑에 위에 다 달리지 뭐.
오. 그러니까 어떻게 공중부양을 해서 올라가?
와. 여기 봐, 이 올라간 거 봐서. <laughs> 여기서 이제 이 쫙 꼭대기까지 와.
이것도 있네? 와, 얘도?
어.
와.
이야, 이거 모두나무 밭,
그냥 막 올라갔네? 치고, 어떻게 저렇게 치고 올라가지, 저까지?
이거 다 모두나무 밭인데, 이게 다?
오, 여기가 다 머루밭 밭이야?
이거 다 모두나무 밭이잖아, 다.
와, 여기는 평야네. 완전 산기슭이야. 와, 정말.
이거 완전 평지잖아, 여기.
그러면 우리 머루 캐러 와야 돼?
봄에,
봄에? 몇 월이야, 봄이? 봄도
4월달.
4월에? 오케이. 그리고 우리 머루주 담는 거야? 나는 머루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봐야 되겠다.
소나무
멧돼지 목욕하는 데라고? 와, 얼음이 얼었네?
그럼, 겨울이니까.
오, 오, 오. 멧돼지는 목욕을 깨끗한 애인가 봐. 목욕을 자주 해?
아, 뭐, 터지는데, 붙어지는 기생수 같은데.
기생충 같은 거 떼어내는 거야?
동물 켜놨다.
오,
몇 대, 쳐달라 그랬구나.
어디야? 여기야? <laughs> 이거 너무 세다. 저기는 개인 사유지라며 바리게이트가 켜져 있네. 뭐야? 상쾌한 맛, 경월소주. <laughs> 너도 버렸는데 깨졌는데 너무 예쁘다. 여기 안에 아, 이쁘다. 대단해. 새치하고 떡국떡. 맛있겠죠?
새치 아니야.
새치 아니야? 놀래미? 아니야.
아니, 붉은, 그, 저거잖아.
볼락?
적, 볼락, 저 붉은 볼락.
볼락. 빨간 고기.
음.
어머니가 얘기하는 그 빨간 고기. 이야. 오, 흔들지 마. 흔들지 마. 내 거 흔들지 마. 오. 오.